혹시 가슴이 콕콕 쑤시거나 답답한 적 있으신가요? 그냥 넘기기엔 찜찜한 가슴 통증. 오늘은 가슴 통증 위험 신호와 해결법을 속 시원히 알려드릴게요. 자, 5위부터 알아볼까요? 5위 근육통. 무리한 운동이나 잘못된 자세 때문일 수 있어요. 찜질과 스트레칭으로 풀어주세요. 4위 역류성 식도염. 위산 역류로 가슴이 타는 듯한 통증이. 식습관 개선이 중요해요. 3위 불안과 스트레스. 마음이 불안하면 가슴도 답답해져요. 편안한 마음을 가지세요. 2위 협심증. 심장 혈액 부족으로 통증 발생. 운동 시 심해진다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대망의 1위 심근경색. 갑작스럽고 심한 가슴 통증, 식은땀, 호흡곤란 시 즉시 응급실로. 생명과 직결될 수 있어요. 가슴 통증, 그냥 넘기지 말고 원인 확인 후 적절히 대처해야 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프로필 중앙 링크도 확인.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가슴 건강 늘 신경 쓰세요.